2021년 2월 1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오늘 은혜로 함께 예배 드리러 나오신 여러분을 임마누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한마음으로 바라보십시다. 찬송가 492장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여러분, 이 찬송은요, 주로 장례식장에서 부르다 보니까 평소에는 잘 부르지 않게 되는데요. 우리 선입견을 버리고 가사를 생각하면서 우리 구원의 소망을 품고 찬양합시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3장 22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유대인들이 오히려 구원받기 어려울 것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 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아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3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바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러면서 문 닫은 집 주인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집주인이 문을 닫은 후에야 두드리면서 열어달라는 사람들에게 집주인은 누구냐면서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죠. 26절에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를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정말 귀 기울여 들으시기 바랍니다. 주 앞에서 먹고 마셨고 주의 말씀을 배운 사람들인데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많다는 말씀이에요. 1차적으로는 하나님께 선택을 받아서 오랫동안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던 유대인들에 대한 말씀이기도 하지만 오늘날 교회 다니는 모든 사람들에게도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교회 잘 다니고 설교 잘 듣고 성경 공부도 열심히 하고 성찬식에도 참여했다고 해서 구원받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27절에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주 앞에서 먹고 마셨고 그리고 예수님의 가르치심을 받은 사람들인데도 누군지 모른다고 하시면서 행악하는 자들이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즉 예수님은 행악하는 자들은요, 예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하신 행악이 뭐냐 하면 하나님과 상관없는 삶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주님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말씀으로 가르치심을 받았다 할지라도 평소의 삶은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음을 경고하신 겁니다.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는 자부심으로 가득 찼던 유대인들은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말씀에 사실은 적어도 충격이라도 받아야 됩니다. 선택받았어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많이 받았어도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은요, 구원받을 수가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선택과 예정은 구원받을 사람을 선택하시고 예정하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열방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사람으로, 제사장으로 선택하시고 예정하셨다는 의미이죠. 선택과 예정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기를 원하시는 분은요, 작년 2020년 10월 18일과 25일 주일 설교 영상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못된 예정론으로 자신을 구원받기로 선택된 사람이라고 맹신하면서 교만하거나 방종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예정이 아닌 사람의 행위로 구원이 좌우되는 것은 행위 구원론이라면서 무조건 부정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성경을 잘 보시기 바래요. 율법의 행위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강조하는 말씀이 굉장히 많죠. 그런데요, 그건 못지않게 또는 그보다 훨씬 더 많게 믿음의 행위로 구원받는다는 말씀이 굉장히 많이 강조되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행위를 강조하는 사람은 무조건 행위 구원론자라고 말한다면 세례 요한도 행위 구원론자라고 보셔야 되고요. 바울도 마찬가지고요. 심지어 예수님도 행위 구원자라고 말해야 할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행위를 얼마나 많이 강조하셨는지 몰라요. 율법 행위가 아니고요. 믿음의 행위를 강조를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만 봐도 예수님은 분명히 행악하는 사람들, 즉 율법의 행위는 철저하게 지키지만 예수님과 상관없이 살아가면서 행악하는 사람들은 구원받을 수 없음을 분명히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특별히 선택받아서 많은 은혜를 누리긴 했지만 행악하는 유대인들은 구원받을 수 없는 반면에 유대인들이 개처럼 취급하면서 지옥 자식이라고 여겼던 많은 이방인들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29절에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리니, 동서남북으로부터 왔다는 것은 이방, 열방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참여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30절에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앞서 있다고 자부했던 사람들이 뒤로 처지게 될 것이고, 유대인들이에요. 뒤에 있었던 사람들이 앞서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이방인들에 대한 얘기죠. 여러분, 그러나 유대인들뿐만 아니고 오늘 기독교인들이 귀담아 듣고 마음에 새기면서 두고두고 경각심을 가져야 될 말씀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헤롯이 죽이려 한다는 소식을 들으셨지만 헤롯의 관할 지역인 갈릴리 지방에서는 결코 죽지 않을 것이고 오직 예루살렘에서 죽으실 것임을 암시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예루살렘에 대해서 탄식하셨어요. 하나님께서 그토록 암탉처럼 품으려고 하셨지만 유대인들이 끝내 거부함으로써 예루살렘이 완전히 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고하셨습니다. 그 말씀대로 기원 후 70년에 로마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완전히 파괴가 됐고요. 그래서 1948년 이스라엘이 독립국가로 재탄생할 때까지 약 2000년 동안이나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땅을 이방인들이 차지를 했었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형식적인 교회 생활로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유대인들 중에 구원 얻는 사람이 극히 적었던 것처럼 오늘날 기독교인들 중에서도 구원 얻는 사람이 매우 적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렇다면 그 이유는요, 성경 지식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헌금을 적게 해서도 아니에요. 교회 직분을 받지 못해서도 아니에요. 진작에 열린 문으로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 덕분에 구원의 문은 지속적으로 열려 있었어요. 그런데 열려 있을 때 들어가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과 함께 살기를 원치 않기 때문이죠. 그러다가 문이 닫힌 후에야 열어달라고 통사정해도 소용이 없을 거라는 거예요. 구원받지 못하는 이유는요, 종교적 의무는 잘 이행할지 몰라도 주님과 함께 살기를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신 집으로 들어가서 살기보다는 어느 정도 정해진 종교적 의무만 하면 더 이상 주님의 간섭을 받지 않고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 여러분 이런 사람은 결국은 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정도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겠지라고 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구원의 어떤 커트라인이라고 생각하는 수준을 살짝 넘는 정도만 하려고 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구원은 시험 성적같이 커트라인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구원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사랑하고 신뢰하는 인격적인 관계가 바로 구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주인 되시는 집 안으로 이미 들어가서 사는 사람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는 거죠. 예수님과 사랑하고 신뢰하는 인격적인 관계를 이미 맺은 사람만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노아의 방주와 마찬가지로 오랫동안 열려 있었던 문은 언젠가는 반드시 닫히게 됩니다. 근데 언제 닫힐지는요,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한 번 문이 닫히면 아무리 두드려도 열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예수님 안에서 사는 삶을 여러분 더 이상 미루지 말기를 부탁드립니다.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 구원의 날이고요. 오늘이 은혜의 날이라고 하십니다. 담길교회에서 한 번도 불러본 적이 없는 찬양인데요. 나는 주님께 속한 자라고 하는 이 노래를 함께 부르시면서 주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기로 우리 결심합시다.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루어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이 땅에 내 삶이 비록 버겁더라도 주님의 선하심 나 믿으며 가리. 이 작은 자 통해 주가 이루어가시니 감사로 사는 삶 나 살기 원하네. 내 삶의 시간 속에 주 일하시네. 내 모든 여정 속에 함께 하시네. 깊고도 크신 주의 영광을 나 보리라. 위대하신 주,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나는 주님께 속한 자 되어 주의 나라 위에 전심으로 살리라. 주의 마음에 합한 자 되어 맡기신 소명 이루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선택받은 유대인들조차 구원받는 사람이 적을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주님, 우리들에게도 이 말씀이 해당될 수 있다는 것을 듣고 경각심을 갖게 됩니다. 교회에 다녀도, 평생을 다녀도, 예배를 빠지지 않고 드려도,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고 헌금도 십일조도 잘하고 교회 봉사도 했다 할지라도, 직분도 받았다 할지라도 그런 것으로 구원받는 게 아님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사실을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집 안으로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더불어 먹고 마시고 살며, 그리고 주님 뜻대로 주님의 다스리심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그래서 주님을 더 알아가고 주님과 더 깊은 사귐을 갖는 것이, 그것이 구원인데, 주님 그것은 싫어하면서 종교적인 의무를 어느 정도 하면 그러면 나머지 삶은 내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음으로 우리가 잘못을 저지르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의 어리석은 생각들을 교정해 주시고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과 함께 사귀는 은혜를 우리가 지금부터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주님, 종교적인 의무가 그것을 실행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구원을 보장해 주지 않는다는 것을 늘 잊지 말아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나도 얄팍하게 그런 종교적인 몇 가지 의무만 하면 마치 이미 구원은 따놓은 당상인 것처럼 그렇게 여길 때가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주님, 교회 안에, 우리 담길 교회 안에도 그렇게 주님과의 사귐보다 평소에는 주님과 상관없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면 주님 이 시간 찾아가 주셔서 그 마음과 생각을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지금부터 더 이상 늦추지 말고 미루지 말고 주님 집 안으로 들어가서 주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그래서 우리 담길교회에는 한 사람도 구원의 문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는 사람이 없도록 인도해 주시고, 그리스도의 그 집 안으로 함께 들어가서 함께 즐거워하며 함께 기뻐하며 함께 사랑으로 교제하며 함께 하나가 되는 그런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교회 밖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정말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데 이들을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 믿기 너무나도 어려운, 복음 전하기 너무나도 어려운 시대라 할지라도 주님, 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깨닫고 만나고 그래서 복음을 통하여서 구원을 얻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담길 식구들의 혈육 가족들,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들을 주님께서 이끌어 주셔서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각 가정마다 화평과 평안으로 하나가 되는 그런 진정한 그리스도 안에서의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오니, 그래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기를 원하오니 주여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였음을 깨닫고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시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께서 열어놓으신 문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을 나의 주로 모시고 살기를 원한다고 여러분 직접 여러분들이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내 소견대로 좋은 대로 사는 게 아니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고 싶다고 그렇게 고백하며 기도 드리시기 바래요. 그게 바로 예수님이 열어놓으신 문 안으로 들어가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담길교회 모든 예배와 모임을 통해서 진정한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함께 간구합시다. 비록 온라인 예배로 드릴 수밖에 없고 온라인으로 교제하고 모일 수밖에 없다 할지라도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도록, 그래서 모든 담길 가족들이 예수님 안에서 진정한 한 가족 하나가 되게 해주시기를 여러분 간구합시다. 그럼으로써 코로나 때문에 도태되는 교회, 또 낙후되는 교회가 아니고요. 오히려 더 성장하고 더 부흥하고 더 아름답게 세워져가는 그런 담길교회가 될 수 있기를 우리가 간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함께 주님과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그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기쁨과 감사를 누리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